네, 반갑습니다. 테스트 공부 오늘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항상 똑같이 6문제고요. 오늘은 계산 문제가 한 문제가 있는데요. 계산 문제 한 문제하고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외워야 될, 뭐 크게 외울 건 아니고요. 뭐 이 삼위일체 불가능성 정리라고, 그러니까 가성비라 얘기하죠. 뭐 좋은 가격 싸우면서 좋은 것. 근데 경제에서는 가격 싸면서 좋은 건 없어요. 가격이 싸면 안 좋은 거고, 이제 이렇게 판단을 하자면, 그렇죠. 그래서 뭐 가격이 싸면서 뭐 좋은 것 이런 것은 없고요. 위험이 높으면 수익이 높고, 수익이 낮으면 위험이 낮고, 퀄리티가 높으면 가격이 높고, 퀄리티가 낮으면 가격이 낮은 게 경제적인 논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우리 오늘 공부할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 보실 내용은 여기 나와 있네요. 크게 6가지. 이 GDP Deflator, 이게 계산 문제죠. GDP Deflator. 실질 GDP, 명목 GDP 계산하는 방법, 그리고 뭐 경제적 논리, 그 다음에 정부의 정책, 금융산업, 뭐 이자율, 그 다음에 EU 단일통화 시장, 그다음에 완전경제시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이제 아예 1번부터 계산 문제 하나 딱 풀고 나머지는 좀 쉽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1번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자, 우선 제가 좀 써놨어요. 아래쪽에. 자, 거기 보시면 공화국이 있는데 5대 공화국인데 계란하고 햄만 생산을 한대요. 자, 2008년에는 한 판에 3,000원짜리 계란 100판, 그다음에 1kg짜리 1kg에 4,000원 햄을 50kg 생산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런 거 문제 계산하실 때는요, 우선 2008년에 생산한 것을 보세요. 2008년에 생산한 걸 보시면 계란 3,000원짜리 100개, 100판, 그 다음에 햄 4,000원짜리 1kg, 4,000원짜리 50kg. 그럼 딱 50만원 암산이 돼요. 왜? 자, 봤을 때, 30만원, 4, 5, 20, 20만원. 그래서, 얘는 50만원이구나 써놓고요. 자, 그 다음에 2007년도가 기준연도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이때 물가로 한번 확인해 보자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2007년도 가격하고 2008년도 가격이 달라요. 그러니까 이 생산된 계란과 햄의 이 기준연도 가격으로 했을 때는 얼마일까? 이게 바로 실질 GDP죠. 그래서 2008년도 가격으로 계산하게 되면 명목 GDP, nominal을 얘기하고요. 자, 그 다음에 기준연도가 2007년도니까 2007년도의 가격이 1,500원 그리고 5,000원이네요. 자, 그럼 1,500원짜리 계란을 100판이니까 15만원, 5,000원짜리 햄을 50kg 했으니까 25만 원. 그러면 이때는 예, 2007년도 기준연도로 계산하게 되면 얼마다? 그렇죠. 40만 원이다. 암산 딱 되는 거야. 암산하고. 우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 여러분들 무슨 뭐 578원 이런 거 안 나와요. 딱 정확히 딱 떨어지는 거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자, 찾아봅시다. 쓱 보시게 되면 예, 하나 외우실 게 있어요. 바로 뭐냐면 GDP Deflator. 자, GDP Deflator 어떻게 구하는데요? 명실. 그렇죠. 명목 GDP를 실질 GDP로 나눈 다음에 곱하기 100 한다. 명실. 그래서 명심하세요. 명실. 위아래 명실, 명실, 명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올 때마다 자꾸 외우셔야 되는데 이게 헷갈려요. 실질이 위인가 아래인가. 자, 지금 비교되는 게 바로 뭐예요? 명목. 그 다음에 기준이 되는 게 실질이니까 아래쪽에 들어가야 되는데 자꾸 넣으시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 할 때 여러분들 로렌츠 곡선의 지니계수에, 그렇죠? 그 다음에 10분위 분배, 10분위 분배할 때 항상 2가 기준이다. 그러면 위쪽에 하위 40%, 아래쪽에 상위 20% 나누면 2. 이렇게 자꾸 외우셔야만, 그렇죠? 나중에 써먹을 수 있으니까 명심하세요. 명실 하게 되면, 자, 그러면 자, 위에 뭐였어요? 네, 명목. 아래가 분모가 뭐였어요? 실질. 그러면 명목이 50만 원, 실질이 40만 원 나누게 되면 125. 그렇죠? 자, 답은 명목 50, 실질 125. 근데 125가 또 하나 있어요. 돼 있는데 여기 명목이 40이고 실질이 50으로 나와 있죠. 이거 답이 아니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2번. 명목 GDP 50만 원, 실질 GDP 40만 원, 그리고 GDP 디플레이터 125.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가시면 경제 논리인데요. 자, 일반적으로 당연한 것을 받아들여지는 상식 중에는 종종 적지 않은 오류가 발견되는데 경제학적 논리로 가장, 그러니까 오류가 없이 타당한 것 보자. 자, 1번 볼게요, 여러분들. 1940년, 45년에 GDP가 두 배로 증가했는데 전후 일본과 독일이 높은 경제 성장을 기록한 것도 전쟁으로 폐허가던 도시를 다시 복구하는 것 때문이다. 따라서 전쟁은 경제에 좋은 것이다. 말도 안 되죠. 그렇죠? 말도 안 되는 전쟁이 경제에 좋은 것이다. 다시 지으니까 그럼 부실 거 왜 다시 지을 거 왜 부셨겠어요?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엄청난 그 사람들, 그렇죠? 사망하고 죽고 다치고 그 비용도 다 생각 안 한 거잖아요, 지금. 그냥 눈에 보인 거야. 다시 지으니까 일자리 생겼다. 그 사람들이 일자리 생기기 전에 다 굶었잖아, 지금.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기업이 부당하게 높은 가격 책정하여 과다한 이윤을 얻지 못하도록 규제하며 부당한 이윤을 환수하는 것이 경제 정의, 이런 말, 그건 말도 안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되게 되면 이거 뭐 국가가 다 뭐 초과이익, 뭐 회수제, 뭐 이익 공유제, 뭐 이거는 조금 지금 논의가 되고 있지만, 근데 어떻게 보면 공식적으로 이 경제학적으로 본다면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자, 3번. 소유와 경영을 같이 할 수도 있고 분리할 수도 있다. 같이 하게 되면 오너 경영, 분리하게 되면 전문 경영인. 그런데 봤을 때 소유자 대신 다른 사람 경영하는 전문 경영인 체제가 훨씬 더 바람직하다. 둘 다 지금 존재해요, 존재하지 않아요? 존재해요. 다 장단점이 있어요. 오너 경영이 있으면 좋은 장도 있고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전문 경영이 하게 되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그러니까 그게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적당하게 어느 회사는 오너 경영, 어떤 회사는 전문 경영의 체제, 거기에 맞게, 그 산업에 맞게, 기업에 맞게, 상황에 맞게 하는 것이지 무조건 오너는 나쁘다? 그럼 보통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재벌 타도가 나오기 시작하겠죠. 물론 이제 거기에 대한 뭐 장단점이 있겠지만, 그렇죠? 장단점이 있겠지만 그 부분에 어떻게 보면 꼭 무조건 재벌은 무조건 뭐 다 없애야 된다, 철폐해야 된다, 이런 논리를 가지고 이제 이쪽 문제를 접근하게 되면 좀 안 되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 세금이 높으면 생산적 투자보다 세금을 회피하는 데 돈을 써서 결과적으로 지하경제가 발달할 그렇죠. 세금 높게 하게 되면 최대한 세금 안 내려고. 그래서 뭐 지하로 이제, 그렇죠? 이 그 카운트가 안 되는 지하 경제가 좀 커질 수가 있다. 이제 그렇게 볼 수 있고요. 5번, 대기업은 제품 가격을 아주 낮게 책정하여 경쟁 기업들을 다 몰아내고 그렇게 한 다음에 다시 가격을 소비 올려 상승되면 정부가 개입을 해야 된다. 자, 여러분들 생각이 이렇게 돼 있다 하더라도 이 테스트 시험에서는 이건 답이 절대 안 돼요. 이런 문제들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과격하게 뭐 재벌 타파, 뭐 초과 이윤 회수해서 서민들에게 나눠줘야 된다, 뭐 공정하게 뭐 분배해야 된다, 뭐 이런 거 답은 절대 아니니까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요. 물론 본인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뭐 본인의 학문적인 자유 이 생각이겠지만 보통 이게 테스트 문제에서는 경제학적 주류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조금 이제 경제학적 논리로만 접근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는 그런 부분들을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다음 문제요. 자, 정부가 이제 추구하는 정책이 있는데 뭐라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연구개발 R&D 투자액이 최대 35%까지 세액공제. 세액공제가 무슨 얘기냐면 세금을 깎아준다는 얘기예요. 뭐 하라고요? 투자하라고. 연구개발 R&D 해갖고 투자하고. 두 번째 보면 poison pill. Poison pill은 뭔데요? 어떤 적대적인 M&A의 방어적인 수단. 한마디로 얘가 얘를 이 회사를 딱 먹으면 어씨 뭐야 이거 봤더니 막 주식 회사 임직원한테 막 뭐 보너스 1억씩 줘야 되고 뭐 싸게 주식을 팔아야 되고 뭐 이런 게 막 있는 거야, 조건들이. 그러니까 아 이거 먹지 마 먹지 마. 왜? Poison pill. 독약 처방, 독약. 그러니까 이런 poison pill을 도입하게 되면 적대적인 M&A가 그만큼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사업하기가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 그다음에 뭐 수도권 환경 규제 완화 대책으로 뭐 그렇죠? 상수원 인근 지역에 수질 보전 특별 대책 지역을 해갖고 첨단 업종 IT 업계를 거기 그쪽으로 이제 지을 수 있게. 그런 분들 그 상하수도 그 보존 지역 이쪽에서는 절대 아무것도 못해요. 물이잖아, 물. 사람들이 먹는 물이니까 무슨 다 못하게 하는데, 그래도 IT 기업 내지는 컴퓨터 내지는 뭐 반도 이런 쪽으로는 생산, 그러니까 제조하는 게 아니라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거나 이런 것들은 괜찮지 않아? 오케이, 그럼 걔네들은 좀 풀어주자. 그런 의미에서. 자, 그러면 딱 보니까 이런 것들을 정부가 추구한다고 하게 되면 띠 봤더니 성장 잠재력 증대, 띠 봤더니 기업의 적대적 인수합병 방어. 답은 라번, 라번이라고 할 수 있겠죠. 라번, 라번. 그렇죠? 답은 4번이라고 하고요. 자, 다음 문제. 자, 금융산업이 다른 산업에 비해 정부 규제가 더 필요한 이유가 아닌 것은 그랬어요. 굉장히 이제 중요한 거죠. 금융을 왜 이렇게 정부가 다른 그 산업보다 규제를 많이 해야 될까 봤더니 예금보험의 존재 때문에 도덕적 해이. 한마디로 야, 사업 망해도 정부가 메꿔줄 거야. 그러니까 도덕적이 발생한다. 그러니까 정부가 더 규제하는 거지. 왜? 니네 마음대로 그렇게 해서 나중에 잘못됐을 때 정부한테 책임지라고 하면 안 돼. 그래서 정부가 좀 보겠다는 얘기죠. 신뢰와 기대에 의존하는 산업이므로 신뢰와 기대가 변화함에 따라 시장이 급속하게 경색될 수 있다. 트러스트예요. 금융은 믿음이라고요. 그런데 이 믿음이 깨지게 되면 다 깨지는 거죠. 그래서 금융시장, 파이낸스 시스템이 붕괴가 된다? 그러면 경제 자체가 완벽하게 붕괴되기 때문에 그래서 정부가 대마불사, 은행들 망하게 안 놔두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은행 망한데, 야, 은행 망했대. 그럼 우리 은행도 망하지 않을까? 뭐 돈을 막 찾는다. 우리가 보통 뭐라 그러죠? 은행으로 달려가는 것, 뱅크런이죠. 뱅크런. 하게 되면 은행에, 그죠? 이 자금, 자본들이 막 밀물듯이 빠져나가게 되고 국가 경제 기반이 와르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1991년 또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우리나라 외환위기 다 그렇죠. 이런 신뢰, 이 신뢰가 이 충격에 의해서 깨지면서 어떻게 보면 그렇게 뱅크런 내지는 이 달러의 자금의 해외 유출이 이제 가속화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대출받은 사람이 지급불능으로 도산할 경우 돈을 갚지 않아도 되므로 위험한 투자의 유인이, 그렇죠? 투자 유인을 가질 수 있다. 왜? 자, 내가 대출을 받았어요. 그런데 망했어. 아, 나 몰라. 배째 BJ야. 그래서 배째 그러면 어떻게 보면 어차피 망하면 그냥 내 돈도 좀 손해 많이 보겠지만 어차피 대출금은 조금 뭐 알아서 하겠지 하면서 좀 더 공격적으로, 조금 더 수익이 센 거. 자, 수익이 세고 공격적으로 하게 되면 뭐가 높다? 그렇죠. 리스크가 높죠. HR, HR, high risk, high return.
자, 4번. 하나의 은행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부실, 은행들이 다 그죠? 우리가 보통 도미노라고 하죠? 다 연쇄도산 발생하기 때문에 연쇄적으로 부실해질 수 있다. 5번 보시면 일반적인 상품과 달리 금융상품에는 가격이 금융에 왜 가격이 존재하잖아요. 대표적인 게 바로 뭐가 있어요? 이자율이잖아요. 이자율. 이자율이 높다? 아, 리스크 높구나. 이자율이 낮다? 아, 좀 안정적이구나. 그리고 이런 것들. 분명히 회사채 수익률, 국고채 수익률, 뭐 코픽스 다 있어요. 그러니까 답은 5번이죠. 그래서 답을 찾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에서는 아, 1번, 2번, 3번, 4번의 의미들. 그래서 아, 그래서 정부가 들어와야 되는구나, 규제해야 되는구나, 그런 논리로 여러분들이 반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기 보시면 이제 유로, 그죠? 유로가 같은 통화를 쓰는데, 자, 가장 큰 문제점이 뭘까? 이게 바로 이제 여기서 나오는 게 이거죠. 유로라는 통화를 쓰게 되면 이 시장 자체가, 그 통화 시장 자체가 하나로 다 묶이는 거야. 묶이게 되면 개별적인 국가의 금융정책, 통화정책은 먹히지 않아요. 그냥 하나의 커다란 시장으로 관리가 되니까 개개의 국가들이 추진하는 뭐 금융 통화정책은 이제 효과가 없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거기 딱 보시게 되면 띵 3번 통화정책의 독립성이 상실된다. 자, 이거 바로 가장 대표적인 단일 통화를 사용할 때 발생하는 문제점이고요. 삼위일체 불가능성이라는 게 뭐냐면 세 가지는 동시에 그렇죠? 동시에 도달을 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성취할 수 없다. 첫 번째가 바로 뭐냐면 자본이동의 자유화. 두 번째가 환율 안정. 세 번째가 통화 정책의 독립성. 얘네 세 가지는 같이 절대로 한 하나를 아래 머리를 이고 살 수가 없는 애들이죠. 한마디로 세 개를 다 동시에 추구할 수는 없다. 앞에 얘기했던 여러분들 가성비, 가격 싸고 좋은 제품 없다. 그렇죠? 그래서 자본 이동의 자유와 환율의 안정, 통화정책의 독립성은 세 개가 동시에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다. 자, 그리고 마지막 문제네요. 거기 보시면 자, 이런 시장들이 있다고 그랬어요. 수많은 수요자 공급자. 그러면 얘는 가격을 정하지 못하겠네. 가격을 받아들이겠네. Price taker겠네. 가격 수용자겠네. 그래서 동질적인 상품, same quality. 진입과 퇴출의 자유. 무슨 조건이에요? 그렇죠. 완전 완전 경쟁 시장 조건이죠. 하나만 더 한다면 퍼펙트 인포메이션.
완벽한 정보. 그래서 price taker, same quality, entry, 자, 프리, 그러니까 들어오면 그러니까 들어오고 나가는 것의 자유. 그렇죠? 그리고 네 번째가 퍼펙트 인포메이션, 완전한 정보가 추구가 된다면 이 네 가지 조건을 충족시키는 시장은 완전 경쟁 시장이다. 그죠? 그럼 자, 완전 경쟁 시장 찾으라는 얘기죠. 시장 지배력이 강하게 나타난다? 안 되죠. 왜? 엄청나게 많은 이 뭐 시장 참가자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특출한 기업 내지는 판매자가 가격 좌지우지하지 못해요. 무조건 정해져 있어요. 누가 결정했다? 시장에서. 그죠? 시장에서. 소비자의 잉여는 모두 기업에 귀속된다? 요즘 다 독점 과도하게 이제 가격 차별해 갖고 뭐 순간순간 다 이제 뺏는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니죠. 그다음에 소비자들의 다양한 기호를 충족시킬 수 있다? 지금은 이 얘기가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 완전 경쟁 시장을 찾는 거죠. 완전 경쟁 시장. 그리고 경쟁 기업의 시장 전략에 민감하게 반응한다. 얘는 뭐 못 팔지 뭐 그거 볼 필요 없어요. 완전 경쟁 시장은. 왜? 그냥 주어져 있는 거예요, 가격이. 그러면 4번 같은 경우에는 과점, 그렇죠? 독점적 경쟁 뭐 이렇게 봤을 때 아, 쟤는 얼마 받고 있지? 요 정도까지. 그렇죠? 자, 그래서 이게 조금 여러분들 이해가 안 되실 텐데 개별 기업이 직면하는 수요 곡선은 완전 탄력적이다. 이게 답이에요. 왜 그러냐면 완전 탄력적이라는 얘기가 여러분들 뭐죠? 내가 단 0.001원만 내가 가격을 올려도 내 물건을 아무도 안 사요. 옆에 걸 사지. 왜? 무수히 많은 판매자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0.0001원만 더 받아도 내 건 안 팔린다고. 난 똑같이 다 100원을 다 받아야 내게 팔. 그러니까 한마디로 소비자들은 얼마라고요? 100.00001원이요. 안 사요. 옆에 얼마짜리가 있다? 100원짜리가 있다. 그러니까 그 수요 곡선은 어떨까요, 여러분들? 수직일까요? 수평일까요? 둘 중에 하나야. 수직은 완전 비탄했죠. 가격이 아무리 변해도 수요량이 안 바뀌어. 완벽하게 수평일 때는 가격이 0.0001원만 높아도 선이 안 닿아요. 그러니까 자, 우리가 수요의 탄력성 할 때 다섯 가지 그렸어요, 여러분들. 완전 비탄력, 완전 탄력, 가운데 45도 지나가는 단위 탄력, 그 45도 위쪽으로 하게 되면 비탄력, 45도 아래쪽으로 지나가게 되면 탄력. 그 다섯 가지. 완전 비탄력, 비탄력, 단위 탄력, 탄력, 완전 탄력. 그때 자, 완전 비탄력은 예, 뭐다? 0, 0, 탄력성 0. 그다음에 완전 탄력일 때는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는 팔자를 이렇게 쓰죠. 0은 이렇게 써요. 0, 0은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그렇죠? 0. 그럼 단위 탄력은 1. 그러면 0, 그죠? 0과 1 사이니까 비탄력은 0과 1 사이가 되겠고, 그죠? 그 탄력적인 거는 고 1보다, 그죠? 아래쪽이가 1보다 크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외우는 것. 자, 우리가 보통 이제 수요곡선 탄력성 구할 때, 자, 얘가 뭐예요, 여러분들?
완비, 완전 비탄력. 얘 뭐예요? 완탄, 완탄. 얘 뭐예요? 단위 탄력, 단위 탄력. 그리고 그 사이에 하나 더 들어가죠? 얘가 비탄력, 얘가 탄력. 숫자, 이 탄력성을 이제 표시할 때 완전 비탄력은 0, 완전 탄력은 1, 0, 무한대, 단위 탄력은 1. 그러니까 얘는 0과 1 사이. 얘는 1보다 크다. 그렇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좀 더 이 부분에 대해서 공부하시고 하고 싶으신 분은 찾아보시면 또 제가 예전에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한번 확인하시고요. 여러분들 수업 고생하셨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